청춘과 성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거기에 로맨스까지, 이런 요소들은 하나의 스토리로 풀어내기 좋은 소재이기도 합니다. 드라마 스타트업은 스타트업 기업을 시작하게 된 청춘의 시작과 성장을 그려낸 드라마입니다. 말 그대로 스타트와 업, 시작과 성장을 그대로 표현한 제목이죠. 개인적으로는 이런 소재가 상당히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물론 캐스팅도 흥미롭긴 합니다. 여러분도 인정하시죠? 자, 어쩌면 뻔하게 느껴질 수 있는 청춘 로맨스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이 드라마를 기대하는 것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가와 감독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가 가장 큽니다. 이 드라마를 집필한 박혜련 작가의 전작을 살펴보면 논스톱 3, 드림하이, 너의 목소리가 들려, 피노키오, 페이지 터너, 당신이 잠든 사이에까지 작품성에 있어서는 이견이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특히나 피노키오에서 다뤄지는 기자라는 직업을 다룸에 있어서 철저한 고증을 거친 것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그런 작가님이 그리는 스타트업의 이야기가 상당히 흥미가 생깁니다. 드라마 연출을 맡은 오충환 PD는 닥터스, 당신이 잠든 사이에, 호텔 델루나 등을 연출했습니다. 이런 작가와 감독이 만드는 드라마 상당히 기대가 되죠. 두 번째는 청춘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청춘을 다룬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스토리가 있는 컨텐츠에서 청춘은 상당히 흥미로운 요소입니다. 시청자들의 관심, 공감과 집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장 큰 요소인 성장을 중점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의지와 목표가 뚜렷한 인물들, 하지만 어설프고 실수가 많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코드이기 때문이죠. 제가 청춘 코드를 좋아하는 이유도 비슷합니다. 그들의 의지를 통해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 과거 제 자신의 모습을 회상할 수 있게 만들죠. 결과적으로 청춘이라는 코드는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물의 성장을 응원하게 되고 이는 이들의 행보를 지켜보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배우입니다. 수지와 남주혁, 사실 비주얼로는 정말 완벽한 두 배우입니다. 하지만 분명 우려도 존재할 것입니다. 이는 수지의 연기력에 대한 이야기라 생각합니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선입견 때문일 수도 있겠으나 수지의 연기력에 대해서는 이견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연기 실력에 대한 문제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옷을 찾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아이돌 출신 배우들의 연기력과 관련된 이야기를 준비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때 제가 주목한 점이 이러한 점입니다. 연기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배우가 잘할 수 있는 캐릭터를 만났을 때 상당히 시너지가 발휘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연기를 잘하더라도 어울리지 않으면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개성이 없어서 모든 역할에 어느 정도 어울리는 배우들도 존재하겠죠. 그것은 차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차츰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배수지라는 배우에게는 지금이 그런 시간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당장 1, 2년 하고 그만둘 것이 아니라면 이런 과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때문에 저는 이번 드라마가 그녀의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욱 기대를 하는 중이죠. 상대 배우인 남주혁 배우의 경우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안시성에서 상당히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직 성장할 여지는 분명히 있지만 상당히 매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말로는 하기 어렵지만 배우들에게 그런 에너지, 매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남주혁 배우에게도 그것이 어느 정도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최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보건교사 안은영에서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주혁 배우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TVN의 주말 드라마는 금토 드라마를 시작으로 상당히 준수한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TVN에서 잘 되는 드라마는 이 시간에 편성하는 만큼 자체적으로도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과연 스타트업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 드라마가 될 것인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타트업 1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